네, 아직까지 중부 일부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아침 중으로 이 비가 모두 그칠 것으로 예상되고 오늘 낮부터 전국의 하늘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북서쪽에서 찬바람이 내려오면서 낮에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겠는데요. 나오실 때는 겉옷을 꼭 챙겨 입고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이 19도에 머물 것으로 예상되고 내일 오전까지는 평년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낮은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점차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금요일 서울의 한낮 기온이 30도까지 올라 여름 더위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강원 산간 지역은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돼 주의하셔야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점차 쾌청한 날씨가 펼쳐지겠습니다. 곳곳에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춘천이 17.1도, 대전 15.8도, 대구 20도, 강릉은 22.7도로 어제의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강릉과 울산이 24도, 대구 23도, 대전과 광주 20도, 서울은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해상과 서해상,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3, 4m로 높게 일겠고 서해상과 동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날씨였습니다.